편하면서도 따뜻한 아우터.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첫 번째는 해브업듀티의 LW Insulated 코트인데요. 고밀도 나일론의 고급스러운 질감에 더해 충전재에는 프리미엄 Thinsulate J타입을 사용한 발마칸 코트 형태의 제품으로 이너에 매치한 플리스 하프집 셔츠는 높은 보온성의 테리 플리스 원단과 곳곳에 배색 포인트로 따뜻하면서도 예쁘고요. 하의는 제품의 이름처럼 겨울철 전투복으로도, 야, 아까 제설할 때 let it go 부른 새끼 누구냐. 두 번째는 아웃도어 무드의 multi-zip pocket insulated pocket, 전면부에 들어간 4개의 포켓과 소매에 접힌 플리츠를 통해 활동성까지. 뭐 어떻게 주먹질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요? 안쪽에는 bio washing을 거친 스웨트셔츠로 자연스레 무너지는 실루엣이 매력적인데요. 여기에는 폭닥한 터치감과 고급스러운 광택의 이지 팬츠까지. 스트링으로 실루엣도 조절할 수 있는데 저는 귀찮아서 안 했고요. 왜요? 세 번째는 유틸리티 MA1 bomber 자켓인데요. 튼튼하면서도 질긴 터치감에 washed 나일론을 사용한 제품으로 밀리터리 기반이지만 고급스러움 또한 느낄 수 있고요. 안에는 넉넉한 실루엣에 half zip-up sweat을 매치하고 테리 플리스로 제작된 플리스 팬츠를, 이게 너무 따뜻해서 저는 내복을 안 입고 입었는데 뭐 보실래요? 마지막은 hidden pocket 구스다운 파카고요. 화이트 구스다운을 9대1 비율로 빵빵하게 채워넣은 파카로 곳곳에 착용자를 배려한 세심한 디테일까지. 여기에는 코튼 나일론 소재의 카고 팬츠로 이 제품 또한 나름의 유틸리티적인 디테일들이 여기저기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따뜻하면서도 편안하게 올겨울을 나기 전에 제품들의 할인 내용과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끝!